안녕 여러분. 안녕 여러분. 안녕. 어떻게 썼어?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서 지금 이제 계절이 시작됐다고, 이게 철이 시작됐다고 지금 막 봤대요. 밖에서 오늘 처음으로 본 거예요. 그래서 사온 거예요. 맛있겠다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응. 고마워. 맛있겠다. 이게 아까 그 두꾸인데요. 이거를 까면 이렇게 보이는데 진짜 맛있어요. 우선 무엇보다 식감이 제일 맛있어요. 식감이 포도보다 더 탱글탱글거리고 약간 쫄깃하고 안에 씨가 있어요. 근데 씨는 굉장히 써요. 진짜 맛있다. 씨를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런 에다마메 콩처럼 이렇게 초록색이고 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, 얘는 원래는 제가 하나하나 손으로 까서 먹는 게 더 맛있는데 그냥 느낌상 더 맛있는데 이건 제가 그럼 영상을 잘 못 찍으니까. 그리고 이거 껍질 벗기면 손이 약간 좀 까매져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벗겨놓은 걸로 먹는 거예요. 저는 귀찮아서 그냥 씨도 먹어요. <laughs> 한꺼번에 다 먹으면 좀 아까운 느낌. 그래서 저는 한 개씩, 한 알씩 하나씩 먹어요. 옥수수 먹을 때도 한 알씩 뜯어서 먹는데. 여러 가지 색 있는 사탕, 그 사탕의 하얀 색깔 맛.